대통령께서도 강조하신 지역 균형 성장을 위해 무엇보다 필요한 것이 비수도권 지역 교통 인프라 확충입니다. 충청권이 특히 철도 인프라가 열악합니다. 제 지역 충북은 더 열악합니다. 에, 대전, 세종, 청주, 천안 등 주요 거점을 삼십 분 내에 이동 가능한 하나의 경제 생활권으로 조성하는 충청권 광역급행철도 건설이 저희들은 굉장히 시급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케이디아이가 수행한 민자 적격성 조사에서 타당성 인정받았습니다. 문제는 시간차입니다. 정부가 비티엘 사, 비티엘 한도를 팔월에 결정을 했잖아요. 그런데 타당성 조사가 좀 늘어지는 바람에 에, 비티엘 한도를 결정한 팔월 이후에 타당성 조사가 나왔습니다. 적격성 통사, 조사를 통과한 만큼 이걸 좀 반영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더 늘어졌을 경우에 너무 시간이 많이 지체되는 부분이 있고요. 지금 예산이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조속한 사업 추진을 위해서 내년 비티엘 한도에 꼭 본 철도 사업 반영해 주시길 요청드릴 건데 이거 반영 검토 되겠습니까?
예, 그 민자 적격성 조사가 최근에 통과한 걸로 의원님 잘 아시는 것처럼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후 뭐 그런 것들 포함해서 신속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